자, 이번엔 간쓸개 사십사, 수특 이백십팔과 연결되는 지점으로 갈게요. 수특 이백십팔 쪽. 아, 현대소설과 현대문학은 육, 구월의 패턴을 봤을 때 어떻게 나올 거냐면, 현대소설이나 이런 현대산문들은요, 그 작품이 나오지 않고 그 작가가 썼던 작가 연계, 다른 거, 그죠? 유월 같은 때는 뭐였어? 채만식의 에, 논 이야기가 나왔는데 채만식에 뭐가 나왔어? 미스터방이 나왔잖아. 이 작가 연계. 또는, 또는, 또는 현대소설에는 그 구월에는 주제가, 주제 연계를 시켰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 여기에는 간쓸게 뭐 있냐면 이백십팔은 차범석의 불모지가 나왔어요. 요, 여기 요 지점이 뭐냐면 차범석의 불모지가 나왔거든요. 불모지. 아, 이거 우리 한번 배웠고, 아, 지금 나오는 패턴은 뭐냐면 현대산문은 그 작가가 쓴 다른 작품에 초점을 뒀죠. 아이고, 그러면 우리가 작가 연계를 한번 하-, 해봐야겠다. 작가 연계 뭐 할 거냐? 바로 차범석 거. 요 놈을 한번 해보자고요. 차범석의 다른 작품을 하나 해볼게요. 자, 제목은 차범석의 거시기입니다. 거시기입니다. 자, 전체 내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전체 내용은 한국전쟁 당시입니다. 천구백오십 년에서 오십삼 년 그 사이입니다. 전체 내용이야. 이건 불모지와 작가 연계가 되는 거야. 아, 차범석 작품은 우리가 다 아는 건 안 할 거야. 우리가 다 아는 거 있죠. 그, 어, 얘는 참 기계처럼 막 일을 하는데요. 아주 나보다 더 못된 새끼를 만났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 저거 한번 고쳐볼 거야. 이거 뭐야? 성난기계. 성난기계. 그건 다 아니까 그건 일단 패스하고 요 놈을 해볼게요. 여기는 어디냐면 소백산맥. 소백산맥의 어느 마을입니다. 어느 마을인데 전쟁이 막 치러지다 보니까 남자들이 전쟁터에 가고요. 죽고 이러다 보니까 이곳은 뭐냐면 과부촌입니다. 남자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단 한 명도 없고 다 여자입니다. 다 여자야. 자, 그런데 여기에서 누가 있냐면 요 어느 마을에서 자, 최 씨와 그 다음에 양 씨가 계속 대립을 합니다. 최 씨와 양 씨가 대립을 한다고요? 음, 최 씨, 양 씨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양 씨는 왜 되냐면 아들이, 아들이 어떻게 해서요? 아, 인민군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아들이 인민군에게 죽임을 당해요.
그러면 양씨의 입장에선 누가 제일 싫어? 인민군 이놈의 새끼들, 이놈의 새끼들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죠? 자기 아들을 죽였으니까. 자기 아들을 죽였으니까 인민군 이놈의 새끼들 이거겠지? 그래서 아들이 죽었으니까 아들은 결혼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누가 있어? 양씨와 같이 있는 사람이 누가 있냐면 며느리 점례가 있어요. 근데 점례는 소설 속에서 되게 예쁜 여자로 나옵니다. 얘가 며느리입니다. 그 다음에 되게 똑똑한 여자고요. 점례. 요 밑에는 이렇게 있고. 그럼 최 씨는 어떤 사람이냐? 최 씨는 최 씨는 사위가 죽어요. 사위가. 근데 사위가 죽으면 누구, 어디 누구냐면, 얘 양씨는 아들이 인민군에 죽으면 대충 예상이 오죠. 얘는 사위가 국군에게 죽임을 당해요. 사위가 국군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어? 그러면 최 씨는 국군이 사위를 죽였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내 딸이 과부로 있는 겁니다. 여기에 누가 있냐면 내 딸 사월이. 사월이는 뭐냐면 딸이야, 딸. 딸이 과부가 된 거야. 그러면 최 씨 입장에선 누가 죽었으냐, 누가 싫냐면 국군 이놈의 새끼들. 야, 이거 올해 수특에 실린 윤흥길의 장마와 비슷하죠? 그죠? 장마. 아, 이게 너무 싫은 거야. 그러니까 얘네 둘은 정해졌어요. 이념의 대립입니다. 저희 인민군 놈의 새끼들, 저희 국군 놈의 새끼들, 이러고 맨날 싸우는 겁니다. 맨날 싸워요. 자, 그런데 이 과부촌에 누가 나타나면 규복이라는 애가 나옵니다. 규복이는 어, 인민군 쪽에서 일을 했고요. 강사, 교사야, 교사야. 근데 어디서 거기를 탈출해서 도망칩니다. 도망쳤는데 하필이면 어디로 도망쳤냐면 이 과부촌에 도망친 거야. 과부촌에 남자가 하나도 없거든요. 점례가 딱 봤는 거야, 본 거야. 어, 이거 어떡하지? 뭐, 뭐 잘생겼고 예뻐. 아, 멋, 멋져. 그래서 점례가 얘를 어디다 숨겨주냐면 이 양씨와 점례, 즉 요, 요 집, 요 집에 뭐가 제, 있었냐면 대나무 밭이 있어요. 대나무 밭. 대나무 밭이 있는데 이 대나무 밭이 그 뭐야, 대나무를 키워서 대나무가 자라면 그걸 베어서 팔고 이런 거야. 생계 유지하는 공간이야. 근데 거기다 어떻게 해서 숨깁니다. 여기다 숨겨요. 그럼 숨기고 나서 이 점례와 규복이가 서로 사랑을 나눕니다. 숨겨주고 밥 갖다 주고 막 이러다가 눈 계속 마주치고 그 과부촌이고 이러니까 어떻게 해서 남자에 대한 그리움, 여자에 대한 그리움 이거겠죠? 아, 여자에 대한 그리움은 없습니다. 얘는 거의 뭐 얘가 좋아하기도 보다는 점례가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 서로 간에 어떻게 해서 그럼 남녀가 어떻게 같이 있다 보면 어떻게 해서 사랑을 나누기도 할 거 아니야. 그러다가 누구한테 걸렸냐면 사월이한테 걸립니다. 사월이도 남편 죽고 나서 어떻게 해서 과부촌에 살면서 남자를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저 사랑하는 장면을 목격했더니 너무 자기도 하고 싶다. 예. 자기도 자기도 그 모습을 아유씨 그와 동일한 행동을 하고 싶어 한 거야. 그래서 서로 싸웁니다. 그럼 얘네들은 뭐 때문에 싸우는 거야? 규복이 때문에 싸웁니다. 규복. 남자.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것이라고 보시면 인간의 아 뭐야 본질적인 욕망, 그죠? 남, 남자를 그리워하는 인간의 본질적 욕망입니다. 그죠? 여자가 남자를 그리워하고 남자가 여자를 그리워하고 이런 것들은 아주 본질적인 욕망이잖아. 그것 때문에 갈등해요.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합의를 봤냐면 좀, 좀 내, 내용이 좀 그런데 낮에는 나, 밤에는 너, 뭐 이런 식으로 합의를 서로 봐요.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지냅니다. 그러니까 이 대나무밭은, 대나무밭은 어떤 의미냐면 얘는 음 뭐랄까 나름대로 지금은 여기가 충족의 공간입니다. 뭐가 충족이 됐냐면 일단 규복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써? 안전! 안전하죠. 그 다음에 어떻게 써? 점내, 그 다음에 그 다음 것이 뭐야? 사월, 얘들은 어떻게 써요? 욕망 충족이죠. 그죠? 욕구 충족? 욕망 충족. 욕구 너무 심하다. 욕망을 충족하는 그런 공간이야. 그러니까 충족의 공간이죠. 그죠? 자, 그래. 그렇다면 자, 여기에는 뭐냐면 아, 규복을 숨겨줬어요. 규복을 숨깁니다. 그런데 이게 둘이 이제 낮엔 너, 밤엔 너 이렇게 철저하게 좀 이분법화 시켰는데 문제는 뭐냐면 사월이가 임신을 합니다. 사월이가 임신을 하다 보니까 점내가 야, 그러면 너 규복이랑 나가. 딴 데 가 살아. 내 눈에 안 보였으면 좋겠어. 이렇게 해서 처리를 이렇게 완만하게 처리를 했으면 좋겠는 거야. 그래서 사월이도 어떻게 써? 임신을 했으니까 이상하잖아. 과부촌에 남자가 하나도 없는데 임신을 했대요. 이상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어떻게 써? 어쩔 수 없는 거잖아. 그래서 어떻게 써? 그럼 좀 뭐 그렇게 할까? 뭐 이렇게 암묵적으로 합의를 한다? 이 정도. 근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누가 오냐면 국군이 옵니다. 국군, 그러니까 뭐 사병이라고 나오는 책도 있고 국군이라고 해도 상관없어. 와요. 근데 지금 여기에 인민군들이 숨어 있는 거야. 어디 있는지 못 찾겠는 거야. 헬기가 쫙 떠서 인민군이 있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아, 새끼들 안 보여. 너무 잘 숨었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대나무 밭을 너무 울창하니까 저거 태워야겠다는 거야. 저거 불을 질러 태워야 인민군이 어디 있는지 알고 인민군의 땅굴이 어디 있는지 알기, 알 거 아니냐. 그래서 얘는 뭐냐면 이거를 태우려고 합니다. 뭐 하냐면 공비를 토벌해야 돼. 공비를 토벌해야 되니까 아, 위에서 명령이 내렸어. 태워야겠어요. 라고 해요. 양씨가 난리가 납니다. 야, 이 도련놈의 새끼야. 이거 우리 집의 생계에, 생계 유지를 하는 건데 네가 뭔데 나의 재산을 없애냐. 생계 유지, 그죠? 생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곳이죠. 그 다음에 이건 조상 대대로 우리 집에 오는 유산이었다. 어딜 새끼야 이걸 다 태우냐라고 쳐요. 점내도 반대합니다. 안 돼요.
왜요? 안 돼요. 왜요? 얘는 이거밖에 말, 말을 못해요. 그죠? 안 돼요. 거기다 내가 남자 숨겨놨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 안 돼요. 왜요? 아예 안 돼요. 뭐 이렇게 티격태격 합니다. 그 옆에 이제 그것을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죠. 동네 사람들이겠죠. 자, 누가 나오냐면 쌀레, 쌀레네 또는 뭐냐면 안악, 아낙네 갑을. 예. 예, 봅니다. 아유, 저렇게 저게 울창한 저 대나무를 태우면 저게 돈이 얼마요? 아유, 저게 돈이 얼마요? 뭐 이런 식으로. 즉 얘는 경제적 공간입니다. 경제적 공간. 자, 티격태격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써요? 이제 어떻게 써요? 이제 뭐야, 대나무 밭을 불을 지릅니다. 불을 질러요. 그러니까 어떻게 써? 뜨겁겠지. 누가 뜨거워? 규복이가 뜨겁겠죠? 규복이가 막 뛰쳐나옵니다. 그렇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국군이 총을 겨눕니다. 누구야? 이게 누구야? 몰라요. 이제 앙씨가 물어봅니다. 너 아니야? 몰라요. 몰라요. 라고 합니다. 얘기를 할 수 없는 거 아니야? 몰라요. 몰라요. 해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서 국군이 규복이를 총살을 합니다. 짜랑 쏴요. 죽여요. 죽고 나서 이제 비명이 일대 비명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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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겠죠. 그죠? 그 상태에서 점내가 막 뛰어갑니다. 그래서 막 국군이 만지지 말라고 해요. 그 만지지 말라고. 그, 그 공비야 만지지 마. 이미 재가 된 사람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든 저 집에서 갑자기 소리가 깍 소리가 납니다. 왜냐면 사월이가 양잿물을 먹고 죽었어요. 왜 그럴까? 자기는 임신을 했죠? 과부촌에서 임신할 수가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한테 어떻게 해서 손가락질 받겠죠. 아유, 이거 이랬을 거 아니야. 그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사, 사, 저, 뭐야, 그지? 양잿물을 먹고 자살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충족의 공간이었던 대나무밭이, 그죠? 어떤 면에서 충족이었냐면 양씨에게도 어떻게 써요? 조상의 유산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충족의 공간이었고요. 점내 사월이에게도 어떻게 써? 충족의 공간이었고, 규복이는 안전하니까 충족의 공간이었잖아. 근데 이게 어떻게 써요? 이게 국군들이 뭘 붙였어요? 산불을 내버립니다. 산불 내요. 그러면서 산불이 났는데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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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저 산불 나는 것도 이쁘기도 해 막 이렇게 얘기합니다. 불 나는 게 예쁘대요. 이런 건 비극성, 전쟁의 비극성을 부각시키는 거죠. 전쟁의 비극성을 부각시키는 겁니다. 부각시키는 거. 자, 그랬더니 저 대나무 공간이 규복이는 거기서 죽게 되는 거고요. 생계유지와 조산, 조상의 유산도 없어지는 거고요. 점내가 사랑했던 사람들은 죽고요. 그 다음에 마을 사람들은 경제적 공간이라고 했는데 그 대나무가 하나도 없으니까 경제적인 것이 하나도 없겠죠. 이제 더 이상 그 대나무 밭은 충족의 공간이 아니고요. 아무것도 없잖아. 그죠? 대나무 밭. 이곳은 뭐야? 이제 상실의 공간이 되어버립니다.
상실의 공간. 즉 삶의 터전이 없어졌잖아. 삶의 터전 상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인간의 본능적인 욕망이 이제 억압된 거죠. 사랑을 나눌 곳이 없죠. 인간의 본능적 욕구의 억압. 그 다음에 주복의 입장에선 안전의 곳이 아니라 죽음의 공간이죠. 그러니까 각자에게서 충족의 공간이었던 것이 결국 상실의 공간으로 바뀌어버렸죠. 이 글의 제목은 뭐야? 항상 저 수업에 설명하면 항상 제목이 나오죠. 그 안에.
대나무밭.
대나무 밭이라고요? 대, 대나무 밭이라고요? 산불입니다. 이가 바로 차범석의 산불. 요거 체크. 그 다음에 어제 수업에서, 어제 수업에서 아, 하나 할 거, 어제 뭐였지? 천승세 거에 포대령 할 때 유사작품 하나 했어요. 거기에 뭐냐면 유사작품에 뭐였지? 해자의 들꽃, 해자의 눈꽃. 그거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반드시. 됐죠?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야. 차범석 걸 보면서 차범석에 연계를 했잖아. 아까 천승세 거도 마찬가지야. 천승세의 소설도 천승세 작품이 아니라 천승세가 쓴 다른 작품을 봐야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해자의 눈꽃 반드시 봐야 합니다. 내용은 좀 뭐 재밌는 거니까 한번 들으면 재밌게 볼 수 있을 거야. 자, 여기까지.